예, 국민의힘 배현진입니다. 후보자님, 자료 제출 되게 쉽게 하시네요. 상임위장 여기 청문회장이 장난 같습니까? 왜 내라고 할 때 안 내고 여당 의원이 내시라고 하니까 내세요. 장관 제안 받았을 때 좋으셨죠? 이게 어떤 자리라고 생각하셨습니까? 대답하십시오.
네, 막중한 책임을 가져야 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막중한 책임이요? 후보자님은 언론인 출신 기업인이죠? 장관직과 뭐가 다르다고 생각합니까?
장관직은 막중한 공적 책임을 맡기 때문에 네,
공인입니다. 공인. 그렇죠? 문체부 장관은 어떤 자리입니까? 모르세요? 부처 산하기관이 수십 개가 되는 문화예술부터 관광, 체육, 언론, 그리고 자연유산까지 후보자가 지금 K-팝 컨텐츠를 선도하는 국가로 만들겠다라고 포부를 밝히셨는데 그거는 정말 양지의 모습이고 정말 수많은 섬세한 분야에서 영세하게 활동하는 그런 많은 분들이 많은 그런 민감한 분야입니다. 이분들을 잘 이끌 만한 수장으로서의 각오를 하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어요? 대답 못 하십니까?
네, 나름 저 나름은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후보자님. 각오를 밝히셨으니까 문체부 장관이 되면 후보자님은 기업의 경영인으로도 활동을 하셨으니까 문체부의 어떤 책임자급 자리에 인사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9명의 책임자를 둔다고 하면 거기에 이 부처 각 분야에서 아주 숙련된 베테랑들을 제가 한번 일반 통상적인 기업에서 쓰는 조직도 같은 걸 하나 꺼내봤습니다. 거기에 베테랑급 책임자를 두시겠어요? 아니면 대학 갓 졸업해서 경력이 전혀 없는 무관의 신참을 파격적으로 발탁해서 쓰시겠어요? 경영인이었던 후보자의 선택은 어떤 겁니까? 대답하세요. 시간 없으니까.
능력이 검증된
문체부 어떻게 운영하실 거예요?
능력이 검증된 사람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검증된 사람 쓰실 거죠? 제가 며칠 전에 SBS 보도를 통해서 함께 후보자의 따님이 미국에서 이른바 저희가 아빠 찬스라고 하는 편법을 써서 일반의 대한민국 보통 국민과는 다르게 대단히 부당한 방식으로 네이버라는 국민기업의 자회사에 무려 우리 돈으로 770억 원의 자금이 네이버 100%로 지분 출자된 그런 대단한 법인에 덜컥 합격을 하고 거기서 영주권을 취득하자마자 2달 만에 퇴사했다라는 보도를 냈습니다. 맞죠? 이 사실은 맞죠? 후보자께서 적법한 절차를 통해 채용됐다고 답하신 것도 맞습니까?
대답을 빨리 해주십시오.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 후보자님의 그 자료를 기다렸어요. 저는 사실은 후보자께서 지명됐다고 했을 때, 아, 이 경영면에서 대단한 에이스가 우리 문체부에 오시는구나라고 기대를 했고, 어떻게 보면 우리 영세하고 힘든 우리 문화체육 분야의 많은 분야 이 분들을 되살릴 만한 어떤 구원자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를 했는데, 자료를 일단 주시는데 대단히 불성실하고 이거를 왜 내야 하는지도 잘 모르는 것 같고, 거기다가 적법이라는 말씀을 쓰셨는데 자료를 살펴보니까 자신의 자녀를 자신이 쌓아온 네트워크를 통해서 좋은 회사에 채용시키기 위해서 슬쩍슬쩍 그 형식을 거치는 편법을 써온 그런 기술을 발휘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대단히 교활하게 비춰졌어요. 제가 교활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후보자 본인 인정 못 하시겠죠? 자, PPT 띄워주십시오. 에밀리 최 후보자의 따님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한국명 최유정 씨입니다. 후보자 자녀가 후보자 지명되니까 모든 SNS를 삭제했는데 미국에서 보편적으로 쓰는 구직 SNS인 이 링크드인이라는 계정에 딱 하나 후보자 자녀의 흔적이 남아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본인이 2016년 4월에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그 해에 저 보이죠? 네이버가 설립한 웨이브미디어라는 기업에 기업 전략 애널리스트로 취업했다라고 자신의 경력을 적었습니다. 이거 팩트 맞습니까?
저는 마켓 리서치 하루 잠깐 아르바이트 했다라고만.
예, 아니 이거 본인이 딸이 기재한 거 맞냐고요. 맞겠죠? 에밀리 최 맞죠? 모릅니까? 그래서 제가 네이버에 확인을 했어요. 그랬더니 2016년 7월 19일부터 2019년 12월 31일까지 다음 PPT 띄워주세요. 웨이브미디어라는 회사에서 네이버 자회사에서 마케팅 직군에서 근무한 게 맞습니다라고 네이버에서 확인을 해주었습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까 처음에 띄워드린 조직도. 이거 네이버가 770억 원 들여서 만든 웨이브미디어라는 자회사의 최초 창립할 때 조직 설계도입니다. 제가 지금 9개 부서의 책임자들 그 자리를 아까 9개라고 문체부 어떻게 운영하실 거냐고 물어봤죠. 책임자급 자리를 봤는데 마케팅 책임자가 단 한 명입니다. 후보자님, 미국에서는 경험이 전무한 대학 잘 나온 갓 졸업한 신생 그 사회초년생에게 저렇게 마케팅 책임자 770억 원 자본 출자 100% 해서 낸 그런 대단한 법인에다가 덜컥 놓는 그런 전례가 있습니까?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마케팅 부서가 아니었습니다.
저게 마케팅에 들어갔어요, 후보자님.
나중에 마케팅 부서로 옮겼다고 들었습니다.
그럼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기업 애널리스트로 들어갔습니까?
후보자님께서 첫날 보도가 되고 난 이후에 그 보도한 기자에게 우리 딸이 학교에서 상위 15%에 해당하는 우수한 성적으로 나왔고 소정의 절차를 거쳐 적법한 과정으로 취업했다라고 해명을 하셨더라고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소정의 절차라는 말도 웃기죠. 보통 취업생들은 소정의 절차를 거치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고난의 절차를 거쳐서 취업에 성공합니다. 특히 네이버 같은 곳에는. 그리고 대학 상위 15%는요. 여기 해외 대학 유학생들 저희 뒤에 있는 이 보좌진들 잔뜩 있어요. 하버드 나온 사람도 있고 런던대 나온 사람도 있고 이 사람들 15%가 아니라 10%, 5%, 1% 들어간 사람도 1분만 주셨습니다.
1분 더.
여기 들어가서 최소한 인턴십 1, 2년은 다 거치고 그 다음에 9급, 8급, 7급 올라갑니다. 후보자의 딸 대단히 뛰어나서 미국에서 이 특히나 직종 경력을 최우선으로 하는 미국 법인에 진출했는데 여기에서 대학 졸업하자마자 그냥 마케팅 책임자로 저렇게 갔는데 이거 국민들이 보기에 이상하지 않을까요? 이거 소명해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왜 자료 제출 안 합니까? 소정의 절차는 어떻게 거쳤습니까? 어떻게 거치셨어요?
웨이브 미디어에서 채용할 때 정해놓은 그런 프로세스를 다 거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후보자님, 네이버와 소통 되시죠? 고문까지 하고 지금도 네이버 이해진 의장이 만든 재단법인에서 등기이사로 활약하고 있으시잖아요. 네이버와 소통 되시죠? 어떻게 해서 채용됐는지 이 채용 절차 빨리 제출해 주세요. 저희가 후보자님의 좋은 면을 보고 자격을 검증할 수 있게 자료 제출해 주십시오.
네, 우리 장관 후보자께서 하실 말씀 있으면 하세요. 답변할 시간을 충분히 못 드려서 제가 드리는 거예요.
네, 그 소정의 절차라고 하는 거는 간단한 절차를 거쳤다라는 뜻이 아니고 웨이브 미디어가 설정한 그 채용 프로세스를 다 거쳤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해하고 있는 네이버는 의원님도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전임 대표자가 뭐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채용을 받아주고 이런 곳이 아닙니다.
후보자님의 말을 믿고 싶으니까 그 자료를 주세요. 저희한테 개인정보라고 감추지 마시고 다 제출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얘기가 계속 많이 나오는데, 그 따님이 뉴욕 대학까지 나왔고, 이 웨이브 미디어에 들어갔는데, 그 전에는 그 국제 글로벌 그 회계사무소 훨씬 더 봉급도 많은 그런 데에 이미 취업이 돼 있었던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웨이브 미디어에 간 건 본인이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뭔가 매력에 빠져서 간 겁니까?
네, 본인이 자기가 예정돼 있는 회사보다 이쪽에서 일을 하는 것이 첫 직장인데 자기의 꿈을 펼치고 무언가 도전할 수 있는
아, 그럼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지 여기서. 그리고 그 이 글로벌 그 공인회계사무소에 취업한 근거만 제출을 하세요. 이따가. 예?
네, 알겠습니다.
이따 3시까지 좀 그건 얼마든지 제출할 수 있잖아요. 예. 아, 왜 내 얘기하는데 자꾸만 그래요? 저도 얘기할 저 반토막이 아니라 지금 그게 여러 지금 우리 위원님들 질의사항의 중요한 근간인 것 같아서 그 자료 제출해달라는 얘기예요. 아, 지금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 지금 얘기했잖아요. 또 부연합니까? 자.